아, 미안하다, 내 탓이네. 정말 미안하다.
호준이가 나보고 바보랬어. 내 탓이야.
내 탓이네. 아, 카메라가 다 알려줘서
호준이 와 나빴다.
어.
안 됩니다.
어 저는
안 됩니다.
오케이.
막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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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.
찐막 찐막. 어 좋아요.
무슨 말 할지 다 알고 있어. 어? 아니, 딱 이제, 이제, 이거 기지개 피면서 아, 힘들다를 어필하고, 이제 나는 자러 가겠다를 어필을 했잖아.
네, 그거 아시죠? 네, 그거 아시죠? 이겨야 막판입니다.
그거 알지, 그거 알지.
아 갑자기 저 컴퓨터 배터리가 다 돼서 저
아,
음.
컴퓨터 건전지가 다 됐는데요.
응, 손절.
전화기 주세요.
<laughs> 키스래. 나는 절대 못 이기게 요기해야지.
마우스를 새로 사야 될 듯.
뭐라고요?
네?
절대 못 이기게.
어, 들으셨어요?
음. 버그인데.
몰랐네. 아, 아니다. 한 판 하면은 우리 또 막판 되겠다.
음.
<laughs> 양아치. 양아치, 양아치.
네, 어서 오세요.
리전, 리전 멋있지. 아!
어? 아.
고독.
와!
아이고.
와, 잠깐 안 보였는데. 여기 오 번 ping.
발.
Nice defuser. 오 번 디퓨저.
안에
아, 오른쪽에 있네. 디퓨저 앞쪽에 라이언. 고독 밟았다.
맞다 맞다.
고독 밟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설치
나이스.
어림없이
설치하고 잡은 다음에 해제까지 하지. 점수 많이 먹는데.
아, 맞다, 맞네.
<laughs> 아, 내가 욕 끊을 거야.
맞네, 맞네.
아니, 요즘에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욕 끊으려고. 현실에서도 막 강아지 잡다가 아이 씨발 이래가지고. 그래서 이제 욕하면 안 되겠어. 그러니까 요즘 화가 많아. 그래서 안 되겠어. 끊어야지, 끊어야지.
고준이랑 게임 바로 욕할 텐데.
맞아. 호준이, 호준이랑 하면 바로 야발 막지.
들어주래요?
여기 여기도 뚫어야 돼요. 여기도 뚫어야 돼요.
아, 그 막내님 죄송해요.
왜 여기저기 다 치고 다녀?
아니야, 나. 야, 미안해.
네. <laughs> 치고 다녀?
설치를 안 한 건가?
아, 왜?
상 뚫렸습니다.
여기? 여기 뚫림?
예.
네, 뭐야?
보상! 누가 하나 걸렸다. 더 걸렸다. 어디 걸렸냐?
나, 나 어떻게 죽은 거야?
뚫렸다니까요.
어디가 뚫렸어? 아, 다운.
네, 또 있어요. 계단 내려갔.
단행이 잡았나요?
네, 잡았어.
하나 더 있어, 근데. 계단 내려갔거든.
나 핑 됐다. 일로 와라. 나 잡으러 와라. 나 뛰어와라. 나 뛰어와서 그거 밟고 죽어라. 죽어라.
아까 이쪽에 바로 들어갔거든, 계단으로. 어, 왔다, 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내려가는 중.
보상. 오, 나이스. 얘 좀 맞았을 텐데.
어, 나이스. 창고리 쪽 하나.
어디?
뭐야 이거?
내려갔나 보구나.
아니야, 안 내려갔어.
와, 빼꼼 씨. 아, 근데 어차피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그냥 사이트 안에서 버티면 됩니다.
다운.
오, 그냥 잡아버리네.
단행이 못 참지.
이야, 빼꼼.
네, 빼고.
쟤 뭘 부신 거야?
몰라. 나, 아, 우리랑 하는 게 지루하세요?
어.
아픔? 왜 말이 없지? 그냥 씹네.
뭐야? 이거 뭐 어디서 총알이 날라온 거지? 아, 확인.
오빠, 나 이제 말도 그냥 씹혀.
예, 단행이 말 씹히는 여자 아니었는데.
에?
네?
단행이가 말 씹히는 여자는 아니었는데.
말 씹어.
그러니까 하품 한 사람.
누가요?
아, 저, 저한테 물어보신 거였어요?
<laughs>
아니, 몰랐어요.
하품을 막내리밖에 안 했는데. <laughs>
아, 몰랐네. 뭐, 뭐, 뭐예요? 다시 물어봐요.
손절.
이거, 이거 가, 가져가요.
<laughs> 뭘 가져가는데요?
선, 선물.
<laughs>
<laughs>
터트려버려.
아, 저거, 아, 저 다 물었어요, 위치.
나이스!
아. 와, 우리 팀 이거.
근데 상대방도 위치 다 불었어요.
네?
나이스.
왼쪽에 있어요.
와, 두 마리. 오른쪽 방.
야, 이거를 장전을 한 게 아니었구나.
짱 웃겨. <laughs>
아,
상대방도 같이 불었대. 야, 쌤쌤이네.
아,
그냥 한번 밀어볼래요, 다 같이?
러시 뛰자고요?
예.
얼른 끝내고 자고 싶다.
아니, 그, 그런 건 아닌데 궁금해서.
아, 오케이.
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잘 잡혀져 있는 게임이 그냥 이런 러쉬 전략을 받았을 때는 어떤 식으로 나오길래.
아, 한 번에 러시 되면? 그, 팀 킬 당해요.
아, 아!
아, 이거
아, 거기, 그, 뭐야. 방배 뒤에. 아싸. 앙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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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 잠깐만요. 빵! 방패!
설치하시면 돼요.
방패 내놔, 이씨. 방패 압수!
여기 카메라. 와, 와, 이거 대박이다. 늦었다.
뭐예요?
엥?
카메라.
나이스. 나갔어.
뭐?
뭐 하는 거지?
적팀 한 명 나갔어.
아.
나이스.
와, 쩔었다, 쩔었다.
하지만 엠브이피는 내 거라고.
어, 뭐야, 이겼어?
아, 백 점 차이, 백삼 점.
엠브이피는 내 거라고.
<laughs> 황변태.
강병태.
꼴찌!
나이사.
아까우면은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빨리 빨리
아니, 나 너무,
우리랑 하는 게 재미없었어요? 왜 자꾸
아니요,
너무 재밌다.
하품해?
재밌었는데 너무 피곤해서.
<laughs>
<laughs>
아,
아쉬운데.
그니까, 아, 비현실님이 제일, 제일 좋아, 반응이. 와, 하품하고.
와, 너무 재밌다.
<laughs> 아이씨. 짱 웃겨, 진짜.
어쨌든 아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